작년 국내 여자 배구 리그에서 뛰었던 레베카 라셈 선수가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반가운 근황을 전해왔는데요. 특유의 빛나는 외모와 밝은 미소는 여전했습니다. 오죽했으면 작전타임 때 같은 팀 김희진 선수가 라셈 선수가 팀에서 빛난다고 빛나라고 불렀을까요? 그녀가 안부를 전해온 곳은 그리스였습니다. 올 유월 계약한 그리스 리그의 새로운 소속팀에서 열심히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사진을 전달해온 것이죠. 배구여제 김연경 선수도 역시 라셈의 게시글에 Good luck for the season이라는 댓글을 남기며 앞날을 응원했는데요. 사실 라셈은 아직까지는 세계 여자 배구 일 등 김연경 선수가 친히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길 만큼 뛰어난 커리어를 쌓은 선수는 아닌데요. 지난 시즌 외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육 순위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 지명받았지만 시즌을 완주하지 못하고 중도에 교체된 외국인 선수이기도 했죠. 그러나 아직도 라셈을 잊지 못하는 국내 팬들이 많고 라셈의 에스엔에스 계정에도 이에 화답하듯 버젓이 태극기가 걸려 있습니다. 심지어 김연경 선수는 라셈과 같은 에이전시 소속이긴 하지만 같은 리그에서 마주친 적이 없음에도 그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한국이 그리워하고 한국을 못 잊어하는 여자 배구 선수 레베카 라셈의 이야기를 전달해드릴게요. 저희 일상인싸 구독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예쁜 외모로 드래프트 당시부터 큰 인기를 끌었던 라셈은 이천이십일 년 전체 육 순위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 지명되었는데요. 뒤에서 두 번째 순번이긴 하지만 국내 리그의 외국인 선수가 된다는 것 자체가 바늘 구멍을 통과하는 것과 다름없기에 정말 대단한 일이었죠. 여자 배구 프로팀은 일곱 개 팀에 불과하며 재수 삼수를 해서라도 국내 리그에 오고 싶어하는 외국 선수들이 즐비하기 때문입니다. 라셈 본인조차도 뽑힐 줄은 몰랐는지 지명되자 살짝 놀란 눈치였는데요. 좋은 선수들 사이에서 뽑혔다고 본인을 낮추는 겸손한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드래프트 직후 라셈은 에스엔에스에 드래프트 결과를 알리면서 V리그에서 뛸 기회뿐만 아니라 자신의 한국 혈통과 더 가까워질 것 또한 기대한다고 멘션을 남겼는데요. 바로 그녀의 할머니가 미군으로 근무했던 남편을 따라 미국으로 건너간 미국 이민자 일 세대였기 때문이죠. 외모와 한국계 혈통으로 큰 화제를 남긴 그녀였지만 그녀의 기량에는 의문을 표하는 전문가들이 많았습니다. 당시 이십삼 세에 불과하며 미국 대학리그와 이탈리아 이 부 리그에서 뛰면서도 활약이 특별히 눈에 띄지 않았기 때문이죠. 실제로 개막 직전 각 팀 감독과 외국인 선수들을 상대로 조사한 경계해야 될 외국인 선수를 묻는 설문에서 라셈만 한 표도 얻지 못하는 굴욕을 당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감독은 당장의 실력은 부족할지라도 그녀의 태도에 높은 점수를 주며 좀 더 연습하면 잘할 수 있을 것이라는 신뢰를 보냈는데요. 라셈 역시 본인 특유의 근면성실로 매 경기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특히 팀원들과 잘 융화되는 모습으로 주변을 훈훈하게 만들었는데요. 대부분의 외국인 선수에게 한국은 낯선 나라지만 라셈에게는 할머니의 나라로 친숙했기 때문이었을까요?
한국이 궁금했던 라셈은 틈틈이 남산타워와 수원화성 등 한국의 주요 명소를 방문하며 한국 문화를 익히고 체득해갔습니다. 특히 할머니의 고향인 의정부에서 여자 배구 컵대회가 열리자 감개무량한 모습이었는데요. 할머니가 살아계셨다면 한국에서 경기도 보시고 제가 많은 사랑을 받는 모습에 정말 자랑스러워하셨을 거예요 라고 잠시 할머니를 그리워하기도 했죠. 라셈은 특히 한식을 먹을 때도 마치 한국에서 나고 자란 사람처럼 거리낌이 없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어릴 때부터 자연스레 한국 음식을 접해왔다고 하네요. 특히 개인주의에 익숙한 일반 외국 선수와는 달리 팀원들과 부대끼며 맛있는 한국 음식을 같이 먹을 때 가장 행복해했죠. 그리고 한국 음식을 먹을 때마다 그녀가 늘 하는 행동이 있었는데요. 바로 음식 사진을 찍어서 가족들에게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놀라운 건 가족들도 그녀와 마찬가지로 한국 음식을 너무 좋아한다는데요. 라셈이 한국 음식에 푹 빠져있는 것을 보고 행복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러워했죠. 가족들이 혼자 한국에 있는 라셈을 오히려 부러워하는 지경에 이르자 이런 광경을 지켜보는 게 재미있었던 팀원들도 라셈과 같이 식사하는 횟수가 빈번해졌죠. 한국은 친숙했지만 라셈에게 한국 배구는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V리그에서는 경기 중 외국인 선수 비중이 정말 크죠. 이따금 우수한 외국인 선수를 보유한 팀에서는 경기 내내 해당 선수에게 토스를 몰빵하는 전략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팀의 만능 해결사 역할을 해야 하는 경험은 없던 탓에 라셈은 한국 무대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당시 첫 열한 경기 기준으로 총 백육십 득점에 그쳤고 공격 성공률은 삼십사 점 칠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다른 팀 외국인 선수 기량에는 못 미친다는 평이 많았죠. 하지만 본인의 강점을 근성이라 언급했듯 그녀는 경기를 거듭할수록 적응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늘 다음을 기대하게 만드는 성장형 선수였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처럼 경기 준비를 하고 있던 그녀에게 갑작스런 방출 통보가 전해집니다. 사실 곧 경기를 뛰어야 하는 선수에게 방출 통보를 하는 매너는 이제껏 들어본 적도 본 적도 없는데요. 결국 라셈은 방출 통보를 받고 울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구단 측은 대체 외국인 선수의 자가격리 기간을 감안해 내 경기를 더 뛰어달라는 똥매너까지 보이고 마는데요. 그럼에도 라셈은 마지막 경기까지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과 더불어 성실한 태도를 보여주며 많은 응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외모와 한국계 혈통이라는 점 때문에 팬들에게 부각되었지만 마지막에는 라셈의 피에 흐르고 있는 의리와 정 문화로 더 큰 사랑을 받게 되었죠. 방송사에서도 라셈의 마지막 경기에 팀이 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더 부각시켜 주었으며 중계 엔딩으로도 라셈 하이라이트를 방영하며 라셈의 안녕을 기원했죠. 경기 종료 이후 그녀는 결국 또다시 눈물을 보였고 선수들과 진한 포옹과 사진을 남긴 후 고별 인터뷰에 임했죠.
라셈은 이런 관심과 사랑을 처음 받아보는데 이런 경험은 한국이 아니면 살면서 다시는 못할 것 같다면서 팬과 동료의 뜨거운 사랑 역시 그녀가 한국의 특별한 감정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밝혔는데요. 아울러 보내주신 많은 응원과 사랑에 감사하다고 수백 번 말해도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며 이 경기가 한국에서의 마지막 경기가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적절치 못한 방출 통보와 행정처리로 남모를 속앓이를 했을 그녀였지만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은 그녀의 의지와 따뜻한 마음씨가 드러나는 대목이었죠. 구단은 라셈이 마지막으로 한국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여행 선물을 추가로 줬는데요. 제주도를 여행지로 추천받은 라셈은 한국의 가정을 느껴보고 싶다면서 통역 최혜림 씨의 고향인 부산을 여행지로 택했습니다. 보통 마지막 여행이라면 가장 좋은 풍경과 가장 맛있는 음식을 먼저 떠올릴 텐데요. 할머니의 나라에서 생각보다 짧게 머물러야 했던 아쉬움과 그리움이 더 컸던 걸까요? 마지막 여행지 또한 다른 외국인 선수들과는 다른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중도에 떠나게 된 선수로서 라셈만큼 많은 관심을 받은 선수는 전무후무할 겁니다. 보통 중도 퇴출은 시즌 전 기대했던 선수의 기량에 구단과 팬들이 실망감을 느낀 결과로 결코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인데요. 코트 안과 밖에서 한국 문화와 한국 사람들을 오롯이 받아들이고 융화되려 노력했던 모습과 끝까지 프로다운 책임감을 보여준 모습에 이례적으로 라셈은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예쁜 외모 덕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이는 덤이었고요. 부산 여행을 끝으로 미국으로 다시 돌아간 라셈이 그리스 리그에 취업하자 팬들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스 리그도 지난달 개막을 맞아 한창 시즌 중인데요. 아직 어린 나이인 만큼 일취월장하여 다시 국내 리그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일상인싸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